아프리카에 유난히 활기 넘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자립마을. 말 그대로 후원을 통해 자립에 성공한 마을입니다. 우간다의 카킨도가 그중 하나인데요. 1,000명이 넘는 한국의 후원자들이 이곳에 자립을 도운 지 어느덧 17년. 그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건 태양광 펌프 시설. 태양광으로 지하수를 끌어올리면 이 집수 탱크에 저장이 되고요. 마을 곳곳에 설치된 25개의 수도시설로 연결이 됩니다. 지난해 공사가 마무리되면서 더 많은 주민과 아이들이 깨끗한 물을 마시게 됐는데요. 그 기분 좋은 현장을 제가 직접 보고 왔습니다.
물 잘 나온다 진짜.
아프리카를 수십 번 방문했던 제게도 낯선 풍경.
우리나라는 당연하지만 아프리카는 사실 특히 이런 그 도심이 아닌 수도나 이런 데가 아닌 데서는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일이죠.
물은 아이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Tukaba nitugenda aha bowa nitusangayo abantu baine enjoga ya nkiro barikuvuga amaizi enturija ganu nituhaire obwire bw'okwenda.
이젠 물을 길느라 학교에 못 가는 일도 흙탕물을 마시다가 병에 걸릴 일도 없겠죠. 카킨도 병원에 예전에 없던 어린이 병동도 생겼습니다. 덕분에 영양실조로 아파하는 아이들이 줄고 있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후원의 힘으로 교실과 도서관도 많아졌습니다. 더 많은 아이들이 배움의 기쁨을 느끼게 됐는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려운 형편 때문에 학교에 못 다니는 아이들이 직업을 찾을 수 있도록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Kwenda omu bwire bw'omaiso nanyowe nkole nfune garagi nk'eyange habwange.
Nkakora capital nkaguma ndatunda abantu, ndababazirira ebijwaro, harimu n'ebitengi ndaguza.
이제 카킨도는 더 이상 후원받지 않아도 스스로 살아갈 힘이 생겼습니다. 이 모든 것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나눔 덕분입니다.
So we thank Korea for this support, because if it was not Korea, then the community would not be having these stories of transformation. We thank you.
지난 9월 13일 카킨도에서 주민들이 홀로서기를 선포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Kati olukiiko lwaleero lwa mugaso nnyo ku kitundu kubanga World Vision ebadde wano myaka 17 kati leero ekomekereza.
The child is becoming independent. The child can stand on his own. Kakindo oye! Kakindo oye! Kakindo oye!
도움 없이도 아이들을 키울 수 있게 된 카킨도. 후원자와의 인연도 이날로 끝이 났습니다.
김경자,
바주희,
큐경엠,
김티온,
유인펌션,
도키하.
한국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밝고 건강하게 자라준 카킨도의 아이들. 자신이 받은 사랑을 잊지 않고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Nkuhura kubi aho kuba kugenda kandi niyongera kurora.
Kugenda mbadde njagala buli kadde njagala mba nkulabako kati bw'oba mugenzi siddamu kubalaba.
Ngenda kusoma mbeere nange bulungi Pajuhi Katonda kukuume.
Nafuna nk'omugisha ndenda murebeho musime n'egiyankorere.
로날디의 바람을 들었을까요? 후원자 미선 씨가 카킨도를 찾았습니다.
로날디라고 부르면서 떠날까 아니면 몰래 뒤에 가서 끌어안아 버릴까 지금 온갖 생각이 수백 가지 생각이 듭니다 지금. <laughs> 로날디 나왔어.
상상하지 못했던 미선 씨의 등장에 얼떨떨한 로날디.
너무 잘 자랐다.
6년 전 후원으로 맺어진 두 사람. 그리웠던 만큼 긴 인사를 나눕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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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미선 씨가 보낸 편지들을 고이 간직하고 있었네요. 후원자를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것만 봐도 로날디가 제 편지들이랑 다 어떻게 소중하게 간직해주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고마워.
미선 씨에게 염소와 돼지를 선물 받은 로날디.
진짜 크다.
이후 아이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거 다 네가 키운 거야?
가축을 키워서 팔아 땅을 샀다는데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Nibwo iyi season nibwo banterera omu ry'oku kwezi. Obwe niinyenda ngu mbiguze okwezi kw'ekumi byagiramu nk'akasente nanye ngire nk'akantu ku naaguramu k'okuyambamu aba baana.
미선 씨의 후원으로 로날드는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키웠습니다. 작다고 생각했던 나눔이 로날드에겐 고마운 기회였던 거죠.
후원한 게 지금까지 그냥 보람차다라고만 막연하게 느꼈는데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진짜 말로 표현 못할 것처럼 뭔가 막 가슴이 마음이 진짜 막 차오르는 것 같아요.
이날 미선 씨는 로날드의 미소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정말 후원을 멈춰도 될 것 같다고 말입니다.
이제 로날드와 계속 교류를 할 수 없는 건 너무 아쉽지만 이제 로날드가 스스로 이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진 것 자체가 저는 너무 다행이고 너무 기쁜 일이라고 생각해요.
Webale muno ebyo tukoleire.
Joy Thompson, nkwebaza ebintu by'ompaire.
Arodokiha nkumanya.
Mukama akulindeke mukyusani.
여러분의 나눔이 한 마을을, 한 아이의 세상을 바꿨습니다. 또 다른 카킨도를 만드는 일 계속 함께 해주세요.